내가 옛날에 친구들이랑 이제 물놀이를 간 사건을 좀 얘기해 줄게. 야유회를 간다고 가게에서 야유회를 가자는 거야. 제일 중요한 게 나는 물을 무서워해. 심해공포증도 너무 심하고, 그리고 내가 이제 물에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물을 너무 무서워해. 근데 이제 워터파크나 이런 물놀이는 또 좋아해. 약간 앞뒤가 안 맞아. 그 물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을 내가 좀 얘기하자면, 워터파크처럼 인공물이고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구해줄 수 있는 조건이면 나는 물을 되게 좋아해. 얕은 바다를 가더라도 사람들이 많잖아. 여름 휴가 때는 이제 그런 데는 들어가. 그러지 않고 나서는 나는 물을 굉장히 무서워하는 사람이거든. 특히 자연물은 너무 무서워해. 막 바닥에 돌 깔려 있고 막 이끼 있고 이런 거 있지. 어우, 나 그런 거 보면 막 소름이 끼쳐. 갔어. 근데 이제 거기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설악산이야. 설악산. 그 백숙 같은 거 시켜놓고 야유회니까 이제 그때 가게가 뭐였냐면 트랜스젠더랑 호스트바랑 같이 하는 데였거든. 호스트바 선수랑 같이 가잖아. 같은 가게여도 맞닥뜨릴 일이 잘 없거든. 가는 날에 같이 일하는 젠더 언니들 동생들 다 벗어 막 풀 메이크업 때리고 난리가 났어. 이제 물놀이를 한다고 튜브를 타고 막 놀고 있더라. 그래가지고 나는 얘기를 했어. 난 물을 무서워한다. 남자가 있으니까 나도 내숭은 떨었을 거 아니니 그래도. 그래서 앉아가지고 막 발 담그고 막 끼떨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들어와서 놀자면서 막 그러는 거 물속에서. 얘 그렇게 물을 무서워하는 년이 얘 남자 하나로 극복이 되는 거야 그게. 그래 얘 물에 빠져봤자 죽기 하겠어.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그 물에 들어간 거야. 막 놀고 있었는데 이제 언니들이 튜브에 이렇게 엉덩이 안고 이렇게 놀고 있는데 선수들이 장난으로 이렇게 막 뒤집고 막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. 난 뒤집지 마. 난 뒤집지 마. 나 진짜 물을 너무 무서워해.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근데 걔네들은 그게 내가 내숭인 줄 알았나 봐. 그 와중에도 근데 또 물 공포증으로 또 남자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극복이 된 상태야. 여기까지 오는 물이었거든. 언니 하나가 나한테 오더니 얘 풍자야 너 물을 무서워하니까 튜브를 끼고 있어라가 된 거야. 이거 뒤집으면 어떡해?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얘 튜브 위에 올라가서 앉아 있어야지 이렇게 뒤집지, 튜브를 이렇게 끼고 있는 년이 어떻게 뒤집혀 이러는 거여서 오히려 네가 물 무서우니까 튜브 갖고 있으라는 거야. 아 그래. 그래서 튜브를 이렇게 갖고 있었는데 남자애 중에 한 명이 나한테 머리를 이렇게 누르는 거야. 야 하지 말라고. 아 뭐 이런 데 와서는 그러고 놀아야 된대. 그래서 하지 말라고. 나 물 무서워한다고. 근데 그 와중에 안 나가. 물 밖으로는 나가진 않아. 왜냐면 남자들이 있기 때문에. 또 그 와중에 또 끼는 떨고 싶다고 하지 말라고 얘기한다면서 물 밖으로는 안 나가는 거야 나도. 근데 그 새끼가 계속 이러는 거야. 한 두 번을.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. 하지 말라고. 알겠어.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발에서 무슨 뱀 오는 것처럼 뭔가 싹 오더니 꽉 잡는 거야 발목. 그래서 느낌 딱 오는 순간 씨발 물속인 거야 내가. 그러니까 얘네들이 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뒤집어 버린 거야. 어머 순간 나 발목 잡혔다 하는 순간 물에 쑥 들어가 버렸는데 일어나지를 못하겠는 거야. 왜냐면 튜브에 이렇게 껴버리니까 발은 하늘에 있고 나는 또 물속에서 그렇게 움직이지를 못하는 애잖아. 이렇게 위에서 눌러줬나 보지 발을. 그 와중에 또 씨발 그거 뭐니 돌에 여기 또 살짝 찍힌 거야. 물에 딱 나왔는데 우선적으로 막 화가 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죽겠는 거야 내가. 씩씩거리고 막 막 이러고 숨이 안 쉬어지니까 거기서 너무 놀래가지고 이러고 있었더니 이제 막 웃고 난리가 난 거야. 근데 난 너무 놀래가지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조금 이제 분위기가 좀 이상해진 거야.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나 이렇게 됐을 때 근데 너무 짜증이 난 거야. 그래서 놔 이러면서 이렇게 됐어. 튜브를 타고 그 와중에 튜브를 이렇게 타고 또 이제 그 밖으로 나간 거야. 그것도 이제 다 따라 나올 거 아니야. 그래도 이제 누군지를 몰랐는데 딱 그 남자 두 명이 오더니 아 누나 미안해요. 정말 그 와중에 내가 열이 받아가지고 야 진짜 쌍욕이 나온 거야. 친하지도 않는데 개 너 내가 하지 말랬지. 너 씨, 물에서 빠져 죽어볼래 개새끼야? 나 물 무서워한다고 이렇게 된 거야. 또 나도 진짜 모르게 진짜 나도 모르게 걔를 물로 이렇게 해서 밀어버린 거야. 두 명을. 물로 빠졌을 거 아니니. 근데 또 알죠? 내가 또 너무 화가 나니까 공포증이고 나발이고 없는 거야. 내가 진짜 물에 들어가가지고 얘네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껴가지고 물을 먹였다니까. 그랬더니 얘네들이 어우 너무 미안하다면서 하지 말라면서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얘네들 공포증이 없으니까 아 미안하다면서 하지 말라면서 이렇게 된 거야. 안 되겠다. 나가야겠다. 괜히 싸울 필요 없다. 이래가지고 또 나와가지고 발을 담그고 백숙을 먹고 있는데 너무 열이 받는 거야. 그냥 이 새끼들을 어떻게 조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마지막에 어떻게 했는지 아니? 그 이제 주동자 남자애가 하나 있었거든. 그 남자애가 물에서 놀고 있더라. 예, 그래가지고 딱 만발해주지 말고 수경을 이렇게 딱 끼고 얘들아 내가 어떻게 했냐면 수경을 딱 끼고 물로 이렇게 <laughs> 들어가가지고 남자 이렇게 다리가 있을 거 아니야. 내가 저 새끼 오늘 물은 제대로 먹여야겠다 싶은 거야. 그 가랑이에다가 내 목을 이렇게 넣었어. 이렇게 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이 새끼를 뒤집어 깠어. 그냥 물속에서. 그래가지고 알죠? 가가지고 위에 올라탔죠. 내가 아주 못 나오게끔 아주. 너는 그냥 설악산에 이제부터 붕어야 새끼야. 물속에서 숨쉬어 개새끼야. 이래가지고 물에서 내가 아주 그 새끼를 개작살을 냈었잖니. 그래서 그 새끼가 알죠? 개빡쳐가지고 그 새끼가 또 물에 나가가지고 씩씩거리고 난리가 났었잖니. 그래가지고 뭐 저녁에 고스톱 한 판 치면서 화해는 했지만 내가 또 그 새끼 때문에 설악산에서도 내가 사람 하나를 아가미를 만들어줄 뻔했잖니 얘들아. 또 갑자기 물 얘기하니까 또 썰이 생각났어. 얘기 들려드렸어요.